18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15절. 다윗이 사울이 자기의 생명을 빼앗으려고 나온 것을 보았으므로 그가 십광야 수풀에 있었더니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일어나 수풀에 들어가서 다윗에게 이르러 그에게 하나님을 힘있게 의지하게 하였는데 곧 요나단이 그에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네 아버지 사울의 손이 네게 미치지 못할 것이요 너는 이스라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을 네 아버지 사울도 안다 하니라. 두 사람이 여호와 앞에서 언약하고 다윗은 수풀에 머물고 요나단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 요나단의 위로입니다. 요나단의 위로. 이 요나단이 이 다윗을 위로하는 내용인데, 요나단의 위로입니다. 여기 23장 말씀을 쭉 보면 이 처음에 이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을 도우려고 합니다. 그일라 사람들. 이 그일라 사람들이 지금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이 그일라 사람들은 다른 사람이 아니라 그 유다 자손에 속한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 다윗이 이 그일라 사람들을 지금 힘써 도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사실 다윗이 지금 어떤 처지에 있는가? 이 다윗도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다윗이 지금 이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는 그러한 가운데 정작 본인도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하지만 또 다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그러한 그일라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고 이 다윗이 지금 그들을 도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다윗과 함께 있는 사람들이 그 일을 지금 반대합니다. 반대하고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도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우리도 지금 사울왕에게 쫓겨다니는 그러한 힘든 상황 가운데 있는데 우리가 어찌 다른 사람을 도와줄 만한 형편 가운데 있는가? 지금 우리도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하면서 이 다윗과 함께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이 다윗을 지금 반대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이 반대하는 사람들의 그 입장도 충분히 이해할 만한 그러한 이야기들이에요. 반대할 만한 상황이고 또 그 내용 자체도 잘못된 그러한 말은 아닙니다. 그러니 다윗이 어떻게 하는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그일라를 도우라 하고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세요. 그러니 다윗이 하나님의 뜻대로, 비록 반대하지만 하나님의 뜻대로 그대로 나아갑니다. 하지만 그때 다윗과 함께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도 믿음을 씁니다.
처음에는 여러 이유들로 인하여서 또 합당한 이유들로 인하여서 반대했지만, 하지만 다윗이 기도하고 나서 그일라로 가니, 그러니 사람들도 다윗과 함께합니다. 믿음을 쓴 거예요. 기도하는 다윗을 믿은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뭐가 됐든 다윗을 세우셨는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 일하신다는 것을 또 믿고, 또 다윗에게 응답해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또한 믿고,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이 반대했던 사람들도 다윗과 함께 나아가서 이 그일라를 돕는 그 일에 또 함께 나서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또 문제는 그일라를 도우러 가는데 그 소식을 사울왕이 듣습니다. 그래서 사울이 이 그일라 지금 그 사람들에게 다윗이 함께 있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되어서 이 다윗을 잡으려고 또 와서 에워싸는 그러한 일이 생깁니다. 그때 그일라 사람들이 어떻게 하는가? 그일라 사람들이 자기를 도와주려 했던 다윗을 배반합니다. 그일라 사람들 입장에서는 다윗이 자기들의 어려움을 알고 다윗도 어려움 가운데 있지만 그일라 사람들 자기를 도우려는 그러한 다윗에게 고마운 마음이 처음에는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사울이 와서 그 다윗을 죽이려고 하는 그러한 일이 일어나게 되자 이 그일라 사람들이 다윗 편에 서는 것보다 사울 편에 서는 것이 자기들에게 더 이익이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을 도우려고 했던 다윗을 배반해요. 배반하고 이 그일라 사람들이 이제 사울 편에 서서 다윗을 또 사울에게 넘겨주려고 하는 그러한 또 일이 생깁니다. 그러니 이것을 보면 이 사람은 믿을 바가 되지 못하는 겁니다. 지금 다윗이 자기들을 도와주려고 했던 사람인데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을 외면했기 때문에 그일라 사람들이 속이 상해서 다윗을 배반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윗이 자기도 어려운 가운데에서 그래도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기들의 이 형제 같은 사람들을 외면하지 않고 친히 가서 도우려고 하는 것인데, 그런데 이 그일라 사람들이 그러한 은혜를 받았으면서도 그러한 도움을 받으면서도 자기들의 더 큰 이익을 생각하며 자기들의 더 큰 유익을 따라서 이 다윗을 배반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이 사람은 믿을 바가 되지 못하는 겁니다. 아무리 도와주고 또 자기를 도와준 사람, 처음에는 고마워하고 좋아한다 할지라도 결국은 사람은 자기 속에 자기를 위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결국은 또 자기 유익에 따라서 얼마든지 또 다른 행동이 나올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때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여기 오늘 23장에 보면 다윗이 이 그일라 사람들을 피해서 갑니다. 여기 12절에 보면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그의 사람 600명가량이 일어나, 다윗과 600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였다 했습니다. 그러니 다윗이 어떻게 했는가? 참 이 육신적으로 보면 속상한 일인 겁니다. 자기가 도우려고 했던 그러한 사람들이 오히려 자기를 배반하고 나아가니 이 다윗 입장에서는 속상하고 또 어떻게 보면 화도 날 수 있는 일이고, 하지만 그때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을 치거나 그일라 사람들에게 복수하거나 하지 않았어요. 그일라 사람들을 떠나서 그 자리를 피했다 했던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참 이 사람은 의지할 바가 되지 못하고 그저 사랑할 바다 그랬는데 우리가 사람으로 인하여서 이 상처받을 만한 그러한 일이 많이 생깁니다. 그때 우리도 피해야 돼요. 이 피한다는 것이 그 자리를 떠나서 다른 곳으로 가라 하는 그런 뜻이 아닙니다. 사람에게 상처받았다고 해서 다른 곳으로 가라, 그 사람이 보이지 않는 다른 곳으로 가라 하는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그 상처받은 마음, 그 속상한 마음에서부터 떠나라는 겁니다. 그 속상한 마음 거기에 계속 머물러 있다 보면 거기서부터 또 다른 죄가 나오기 쉽습니다. 우리가 사람에게 상처받는 일이 없을 수가 없어요. 사람에게 여러 가지 말과 행동과 여러 가지 모습으로, 심지어 지금 이 다윗과 같이 다윗이 그일라 사람들 도와주려고 한 것인데, 그런데 이 그일라 사람들이 그러한 다윗을 지금 배신하고 나아가니 이 다윗이 지금 받는 그러한 상처가 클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사람에게 상처받을 수 있는 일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는 줄을 알고, 성경 말씀에도 이 넘어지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다. 마태복음 18장에도 그렇고 넘어지게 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사람에게 상처받을 일이 없을 수는 없어요. 하지만 그때 우리가 그 상처받은 그 상태에 계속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그 자리를 떠나야 돼요.
떠나서 상처받는 그 상태, 속상한 그 상태, 또 억울한 상태, 그 가운데서 다 나와야지. 그러지 않으면 결국은 또 다른 죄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사람의 마음 언제 어떻게 바뀔지 몰라요. 그러니 사람으로 속상하지 않도록 사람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의지해야 됩니다. 그 잠언 25장에 보면, 잠언 25장 19절에 보면, 잠언 25장 19절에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은 부러진 이와 외골된 발 같으니라 그렇습니다. 그러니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지하는 거, 의뢰하는 거, 이 사람을 가리키는 겁니다. 이 사람은 다 진실하지 못해요. 아무리 믿음 좋다 할지라도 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사람이 없는 것인데 결국 진실하지 못한 겁니다. 그러니 사람을 의뢰하는 거 결국은 부러진 이와 같다. 또 외골된 발과 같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부러진 이, 부러진 이인데 이가 부러졌는데 그거 믿고 음식을 꽉 씹으면 더 큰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발이 부러졌는데, 발이 골절됐는데 그거 믿고 발을 힘있게 내딛다 보면 발이 부러졌는데 결국은 더 큰 고통과 쓰러짐 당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러니 환난 날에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 의지하라 하는 겁니다. 하나님 의지하고 나아가라. 다윗도 사람으로 인하여서 어려움 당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며 하나님 의지하며 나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다윗이 지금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 있어요. 자기가 도우려고 했던 사람들에게 배신당하고 배반당하고 또 사울은 쫓아오고 하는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지금 처해 있는 겁니다. 그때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옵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와서 다윗을 위로해줘요. 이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온다는 것이 사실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앞에 그 20장에서도 이미 우리가 읽었지만 이 요나단이 다윗 편에 서서 말했을 때 사울로 인하여서 자기 아버지 사울에게 이 큰 어려움을 당할 뻔했던 겁니다. 그러니 지금도 요나단이 다윗을 만나러 온다 하는 소식을 이 아버지 사울이 듣게 되면 이 요나단은 또 큰 낭패, 어려움을 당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왜 찾아왔는가? 이 사무엘상 앞에서 18장이나 앞에서 본 것처럼 이 요나단은 다윗을 자기 생명처럼 사랑했다. 자기 생명처럼 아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 자기 생명처럼 아끼기 때문에 예, 참으로 자기가 어려움을 당할지라도 어려움을 당하는 것보다 자기 생명이 더 귀한 것처럼 이 요나단이 다윗을 그렇게 사랑하고 아끼는 마음으로 지금 어려움 가운데 처해 있는 이 다윗을 요나단이 찾아온 겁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어떻게 찾아왔는가? 지금 이 사울왕이 다윗을 계속해서 찾아서 죽이려고 하지만 사울은 다윗을 찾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사울이 왕인데 왕의 위치에서 자기 가진 모든 것을 동원해서 다윗을 찾으려고 해도 찾지를 못해요. 그런데 요나단은 다윗을 딱 찾아온 겁니다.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었는가? 그 바로 앞에 14절에 그랬던 겁니다. 14절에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신지라. 예, 하나님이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기시지 않았기 때문에 사울이 아무리 찾으려고 해도 못 찾는 겁니다. 하지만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니 그러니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와서 만나게 된 겁니다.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와서 위로해요. 어려움 가운데 있는 사람에게 상처받고 또 사울에게 지금 쫓기고 있고 하는 그러한 다윗을 요나단이 와서 위로하는 겁니다. 뭐라고 위로하는가? 딱 두 마디 합니다. 두 마디. 한마디는 두려워하지 마라. 예, 두려워하지 마라 하고 말하는 겁니다. 이 다윗도 두려워하지 않아야 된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다윗이 두려워해도 된다, 또한 두려워할 수 있다 하고 나아가기 때문에, 모르기 때문에 요나단이 두려워하지 말라 하고 말하는 게 아닙니다. 다윗도 얼마 전에 두려워해서 큰 낭패를 당한 적이 있지 않습니까? 사울을 두려워해서 그 블레셋 가드로 도망을 가고 그 아기스 왕 앞에서 미친 척하며 하나님 영광 다 가리는 그러한 일이 두려워함으로부터 시작됐다는 거 다윗이 얼마 전에 겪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윗도 이미 두려워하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 다윗에게 요나단이 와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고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다른 사람 위로할 때 그 사람이 하나님 말씀을 모르기 때문에 지금 어려움 가운데 겪고 있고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를 깨닫게 해주려고 권면하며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이미 하나님 말씀 다 알고 있고 이미 하나님의 뜻도 알고 있고 하지만 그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는 것이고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알고 있어도 그래도 알고 있는 말씀을 또 말해주고 그 말씀으로 권면해주고 또 위로해주는 겁니다.
요나단이 다윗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랬어요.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면 아무 일도 안 됩니다. 두려워하면 싸움에서도 이길 수 없고, 두려워하면 하나님의 일도 할 수 없고, 두려워하면 마귀 이길 수 없고 세상에서도 승리할 수 없습니다. 달려갈 길 달려갈 수 없어요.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사울의 손에 다윗을 넘겨주시지 않고 있는데 하나님의 손에 달린 겁니다. 사울이 죽이려고 해서 사울의 손에 다윗의 생사가 달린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사울이 아무리 죽이려고 해도 사울의 손에 다윗을 넘겨주시지 않는 이상 다윗은 죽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생사가 하나님께 달린 줄을 알고 아무리 눈에 보이는 사울 있다 할지라도 두려워하지 않고 나아가서 담대하게 하나님께서 맡기신 그 모든 것을 끝까지 다윗이 또한 감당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두려워하지 말라 하고 또 무슨 말을 하는가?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 그랬어요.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 이스라엘의 왕이 된다 한 겁니다. 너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고 나는 네 다음이 될 것이다. 나는 너의 다음이 된다 그랬습니다. 이 사실 사울이 죽으면 그 아들인 요나단이 왕이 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그런데 이 요나단이 너가 왕이 될 것이다, 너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하고 다윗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이 요나단이 알았기 때문에 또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다윗에게 알려주는 그러한 말이기도 하거니와, 또 요나단 입장에서 볼 때에는 다윗이 왕이 되는 것이 이스라엘이 더 잘 될 것으로 지금 여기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나단이 볼 때 다윗이 어려서부터 자기 목숨을 내놓고 골리앗과 싸워서 하나님 의지하며 승리했던 그러한 모습이 다윗에게 분명히 있고, 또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것이 요나단 내가 왕이 되는 것보다 훨씬 더 잘 통치할 것이고, 다윗의 인품과 여러 가지 믿음을 볼 때 다윗이 훨씬 더 나보다 낫다 하는 것을 요나단이 알았기 때문에 참으로 이와 같은 말로써 다윗이 왕이 될 것이다, 너가 왕이 될 것이다 하는 말을 하고 나가는 겁니다. 그러니 요나단 입장에서는 자기가 왕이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자기가 어떤 자리에 올라가는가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잘 되는 것, 하나님 나라가 잘 되는 것, 그것으로서 지금 족하는 겁니다. 그것으로서 만족하며 그걸로 감사하는 것이 이 요나단의 모습인 거예요.
그러니 다윗을 와서 위로해주는 그 요나단의 그 마음도 참 귀한 마음이지만 한편으로는 요나단이 이처럼 자기 자신보다 하나님 나라를 더 귀하게 여기는 것, 그 믿음 또한 이 요나단의 귀한 모습인 겁니다. 세례 요한과 같은 거예요. 하나님 나라만 잘 되면 된다. 내가 왕이 되지 못해도 나는 어찌 될지라도 그래도 이스라엘이 잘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잘 되고 하나님의 일이 잘 되면 된다. 그것이 이 요나단의 지금 믿음이고 모습인 겁니다. 그러니 우리도 이와 같은 모습, 이와 같은 믿음을 우리도 잘 본받아야 돼요. 요나단의 모습뿐만이 아니라 세례 요한의 모습도 그렇고 사도 바울도 그렇고 앞서간 신앙의 선진들이 자기 자신을 위했더라면 믿음의 길 그와 같이 못 갔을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위하고 하나님 나라를 위했기 때문에 믿음의 선진들이 그와 같은 모습으로 나아간 거예요. 그러니 우리도 하나님 나라가 잘 되기를, 내가 어찌 되든 내가 어떻게 되든 어떤 자리에 있든 하나님께서 해나가시는 일들, 또 하나님의 일이 온전히 잘 이루어지며 잘 되면 그것으로서 감사하며 그걸로 만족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 참으로 귀한 겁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다윗을 찾아와서 이처럼 위로해주고 그리고 이제 돌아갔다. 요나단이 자기 집으로 돌아간 겁니다. 이것이 사실 이 요나단과 다윗의 이제 마지막 만남입니다. 마지막 만남이에요. 요나단은 이제 얼마 후에 전쟁에서 죽고 마지막으로 만난 겁니다. 그래서 요나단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다윗을 찾아와서 잘 위로해 주었고 또 다윗은 그 위로를 받고 또 힘있게 또 모든 일들을 또 해나갈 수 있는 기회가 됐던 겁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바나바 위로의 아들 그랬는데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하지만 위로받는 사람 입장에서는 자기 위로해주는 그 사람 의지하면 안 돼요. 사람은 어떻게 변할지 알 수 없는 것이고 사람은 다 부족합니다. 아무리 나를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힘준다 할지라도 사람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만 의지하면서 담대하게 나아가는 그러한 생활 해야 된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교훈 받아야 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요나단이 어려움 가운데 있는 다윗을 찾아와서 두려워하지 말라 말해주었고 너가 이스라엘의 왕이 될 것이다 하는 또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었으며 또 자기 자신의 또 믿음을 또 고백하였습니다. 하나님, 저희도 어려움 가운데 있는 자 참으로 위로해주고 격려해주고 또 권면해주고 힘을 줄 줄 아는 그러한 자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지만 위로받는 입장에서는 사람 의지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환난 날에 진실하지 못한 자를 의뢰하는 것이 부러진 이와 같고 외골된 발과 같다 하였사오니 사람 의지하다가 더 큰 낭패 당하는 어리석음 가운데 빠지지 않게 하시고 오직 살아계시고 능력의 하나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만 전적으로 의지하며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감으로써 여러 가지 어려움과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힘으로써 모든 것을 이기며 승리하며 믿음의 길 끝까지 잘 걸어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